이게 이제 바닥에 닿게끔 여기를 꺾어줬잖아요. 여기를 꺾어줬잖아요. 그러니까 바닥에 완전히 닿으면서 저거보다 훨씬 가벼우니까 여성들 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생각보다 쓸만합니다. 이게 이렇게 키워놓으면은 이렇게 치고 나중에 또 약을 쳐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네. 그러니까 제초제 치는 시기를 놓쳤거든요, 지금. 요거는 오늘 한번 써봤는데 쓸만합니다. 이렇게 꺾어져 갖고 땅에 닿게끔 했고, 앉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편고, 요거 얼마 안 하거든요. 저 예초기는 좀 하고 하고 나면 팔이 아파요. 근데 요게 생각외로 괜찮습니다. 여름에는 풀 때문에 고생이지만 그 대신 요 그늘 나무들이 참 해갖고 뭐든지 주고받거네. 풀을 주고 또 푸르름을 주고 이러니까 시원하잖아요. 숲이. 응. 풀 대신에 이제 숲을 준 이파리가 이래서 딱 다. 또 낀 거죠. 낀 거 갖고 안 들어. 또 낀 것. 예. 무겁기도 무겁고. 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게 이제 나오네. 앞으로 당겨주면서. 이런 딱딱한 풀은 상관없거든요. 근데 이렇게 쇠퇴 같이 너무 부드러운 거는 앞으로 당기면서, 앞으로 당기면서.